뜨거운 태극기의 물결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날씨가 화창한 봄날입니다. 제가 이 장소에 참석하려고 대전에서 역전에 나와서 KTX를 타려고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봄나들이를 가기 위해서 역전에 나와 있는 걸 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여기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은 그거와는 상관없이 오로지 나라만을 생각하고 내가 거기 나가지 않으면 안 돼. 대한민국 지켜야 할 거야. 문재인을 몰아내고 박근혜 대통령 무시하는 일을 내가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고 오셨습니다. 맞죠? 네. 저는 3월 16일 날 이 연단 바로 이 장소에서 무슨 말을 했느냐면, 문재인이를 김정은이 수석 대변이라고 하는데 내가 생각할 때는 아니다. 왜 아니냐면 김정은이는 김정은이의, 문재인이는 하수인에 불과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더 정확히 말한다면 김정은이가 이 땅에 심어놓은 문재인은 고정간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11일 날 한미 정상회담이라고 하는 것을 노딜로 마치고 나서 김정은이가 문재인한테 뭐라고 했습니까?
오지랖!
오지랖 넓게 당신 나서지 마. 당신이 나서서 촉진자다, 중재자다 하는 주제남은 행사하지 마. 이건 손 아래 사람에게나 쓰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아버지 빨 되는 문재인에게 김정은이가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아이씨,
이건 하수인이 아니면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북한에 자고 마누라 맞습니다.
맞죠?
그래서 나는 문재인이가 김정은이 하수인이 틀림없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문재인이가 김정은이에게 그게 뭔 소리냐? 나는 너를 위해서 국제적으로 많은 노력을 하고 이랬는데 나한테 이게 있을 수 있는 얘기냐? 항의 한번 못하고 한 말이 뭡니까? 평화의 질서를 위해서 자기가 문재인이가 평화의 질서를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평화의 질서를 만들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나의 책임과 역할을 다 하겠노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게 넋 빠진 놈 아니고 이런 얘기가 그래서 연방제 통일을 적화 통일의 과정을 끌고 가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재인이 그 붉은 음모를 눈치채기 시작한 겁니다. 그 증표가 바로 4.3 보궐선거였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한 번 한 번 만나서 대화해보면은 많은 변화가 내 주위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대전에 살고 있는데 제 집사람이 사업체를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빌딩을 얻어가지고 그 빌딩에서 하고 있는데 며칠 전에 그 빌딩 사장이라는 분이 찾아와서 하는 소리가, 사모님 한번 좀 얘기 좀 하십시다. 이 나라 큰일 났습니다. 저는요 정말 뼛속까지 깊은 민주당 당원입니다. 그런데 문재인이 개새끼 때문에 큰일 났어요. 이러더라는 거예요. 이놈 3년만 더 집권하게 되면 대한민국 망합니다. 그래서 저는 민주당을 탈당하려고 지금 맘먹고 내 이 부끄러우는 이런 얘기를 누구하고 할 수가 없는데 사모님이 계셔서 말씀드립니다. 이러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민심이에요, 여러분.
민심은 천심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분명히 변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아주셔야 됩니다. 이제 문재인이가 아무리 발버둥 치고 대한민국을 문재인에게 김정은에게 갖다 바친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나오신 여러분들처럼 태극기를 들고 나온 애국자 여러분들이 계시는 천만의 말씀입니다. 네, 우리는 이 마음을 지속적으로 끌고 내년 총선까지 반드시 변치 말고 나가서 총선에서 대승을 해가지고 문재인이가 정말로 숨도 쉴 수 없도록 목을 움켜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럴 때 문재인이는 호흡조차 못하고 두 손을 들고 나오게 됩니다. 그때 문재인이는 저 교도소로 보내야 되는 건 물론이고 그를 추종한 모든 추종자들, 우리는 한풀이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함께 가십시다. 감사합니다.